서울 도심의 폐기물 처리 업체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시작된 곳은 지하 삼 층.
어제 아침에 발생한 서울 동대문 폐기물 처리 시설 화재가 스물한 시간여 만에 완진됐습니다.
너무 아예 까만 연기가 팍 거기서 솟구, 솟구쳐요. 그러니까 소방대가 들어가질 못해요. 그 지하라, 지하에 음식물 처리기가 많대요. 불나, 불났을 때 냄새가 며칠 났어요.
뭐 하는 시설인지는 아세요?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는데 여기서 불이 났는데 며, 아, 며칠 동안 냄새가 많이 났어요.
여기가 막 음식물 쓰레기랑 그런 거 처리하는 데.
아, 여기가요? 그래서 이렇게 냄새가 났나 봐요.
대규모 소방대원이 투입돼 스물한 시간 만에 겨우 진화된 처리장은 일 년째 방치 상태입니다. 화재 이후 방치된 폐기물은 악취의 온상이 됐습니다. 주민감시단으로 지하 처리 시설을 자주 방문했다는 김소자 씨.
여기가 화재 비상구인데 화재 대피를 어, 열려있네. 아, 여기 불나는 흔적이 그게 있구나.
화재의 흔적이 생생히 남아있는 현장. 당시 작업 중이던 서른세 명은 이곳으로 탈출했습니다.
이것도 빠르로 열었구만.
그 현장을 가보시면 겉에는 이 층짜리 작은 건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전체적인 면적은 축구장 두 개 크기 정도로 매우 큰 공간이 지하에 있습니다. 지하 삼 층인 화점층을 들어가는데 지하 삼 층이 실제로는 이십일 미터 정도로 일반 건축물의 한 지하 육, 칠 층 정도 되는 깊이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드나드는 것도 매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서울 도심 공원 지하에 대규모 쓰레기 처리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이 지하는 악취와 소음이 적게 나고 공간 활용도 쉬워서 혐오 시설을 피하고 싶은 이른바 님비 현상을 해결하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쓰레기 처리장이 서울 도심 한복판에 지하화된 첫 사례였습니다. 앞서가는 환경시설로 지자체를 홍보하는 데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동대문 환경자원센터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 노동자를 만났습니다.
화재가 나서 그 복구를 해야 되는데 그 복구 비용이 천문학적인 금액이 이제 나온 거죠. 그 금액이 나오면서 이거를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그냥 운영사에는 운영사가 그냥 파산 신청을 한 거고, 직원들은 또 그 당시에 이제 뭐 한 달 유급휴가를 갔다가 어느 순간에 그냥 파산했다 이 얘기만 듣고 다들 이제 면직이 된 거죠. 다 직원들이 잘리게 된 거죠.
음식 폐기물 자원화 사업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서희건설.
동대문 환경자원센터의 운영사는 서희건설 백 퍼센트 출자로 설립한 법인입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해당 운영사는 파산을 신청했고 그곳에서 일했던 노동자들은 퇴직금도 받지 못했습니다. 서희건설 측은 피디수첩에 동대문구청과 직접 계약한 적이 없기 때문에 법적 책임이 없지만 복구 계획에 대해선 동대문구청이 요청하면 협조할 계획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화재 사고 전에도 지하 음식물 처리장에서 작업자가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지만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내가 목격했을 때는 일단 사람이 엎어져 갖고 이제 그, 그 슬러지하고 이제 가스, 올라온 가스 때문에 이제, 이제 그 숨을 못 쉬고 내가 발견했을 때는 그래서 직원들은 세 명인가 그냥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앉아가 넋이 빠졌더라고.
그게 낙인가요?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지하에 감춰진 작업장의 환경은 열악했습니다.
어, 숨 쉬는 거 좀 힘들었어요, 개인적으로. 분진도 엄청 많고 아무래도 사람이 이게 계속 지하에 있다 보면은 좀 칙칙, 칙칙하긴 해요. 근데 어, 바깥에 나가서 걸리면 혼났어요. 점심시간 때.
그 식사는 어떻게 하셨어요?
시켜 먹었어요, 배달로. 사무실 분들은 거진 다 나가서 드셨고 현장 근무하신 분들은 못 나갔죠. 안 나간 게 아니라 못 나갔죠. 지하 삼 층에 오질 않았었어요, 그때. 그냥 지하 이 층 여기만 딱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들도 알아요. 지하 삼 층 냄새가 심하다는 거. 공무원들에서 웬만하면 지하 삼 층 안 갔어요. 그래서 어차피 저희는 볼 필요가 없잖아요.
열악한 노동 환경에 대형 재난까지 발생한 동대문 환경자원센터. 관리 감독을 소홀히 한 지자체는 책임이 없는 걸까요?
동대문 구청에서도 좀 관리 감독의 좀 의무를 성실히 이행했는가에 대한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관리 감독이 아니라 이것은 위임한 위임 행정 사항이기 때문에 우리의 우리는 이제 그 결과에 대해서만 보급을 받지 그 과정은 저희가 모든 걸 다 할 수.
각 지자체와 환경부가 사실은 이런 환경기초시설들의 원사업자인데요. 어, 그래서 그것을 책임지고 관리 감독할 의무가 있죠. 환경기초시설은 필수 유지 업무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기도 한데 이런 더럽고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업무들을 이제 위탁을 통해서 어, 최종적인 책임에서는 이제 원청은 좀 빠져있게 되는 그런 위험의 외주화가 이 환경기초시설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사고 후 누구도 책임지려 하지 않는 폐기물 처리 시설. 그곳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